Not only가 나왔어. 부정어니까 도치가 발생하지. 그래서 do가 먼저 튀어나오고 얘가 주어, 여기 동사원형 쓴 겁니다. 자, 우리가 말한다. 이야기라는 걸 말한다. 기억하기 위해서. 어순을 좀 받아야겠지. 이해됐지? 자, 반대. 동전의 반대가 이다. 또한 사실이다. 반대 내용이 나올 겁니다. 우리가 create, fail은 부정어처럼 해석하시면 돼. 만들지 않는다 그러면 돼요. 이야기를 만들지 않는다. 그러니까 반대가 되는 거지. 뭐 하기 위해서? 잊기 위해서. 우리가 뭔가를 기억하기 위해서 이야기도 만들지만 잊기 위해서 이야기를 만들지 않는다고. 이야기를 만드는 게 아니라 잊으려고. 안 좋은 사건이 있었으면 그거 자꾸 말해봤자 계속 기억나잖아. 그지? 잊기 위해서 어떤 말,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고. 자, 그 말이 뒤에 나와. 그러니까 이렇게 불쾌한 어떤 일이 있을 거 아니야. 이런 일이 발생했어, 우리한테. 그럼 우리가 종종 말하고 싶지 않다 이렇게 하잖아. 맞아? 그 말이 나와. 내가 would rather는 had better랑 같은 뜻입니다. 뭐뭐 하는 게 더 좋다. 그러니까 내가 말하지 않는 게 더 좋겠어. 그것에 관해서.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죠. 왜냐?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야 돼. 여기에다가 because of 쓰지 마세요. 이거 다음에 명사만 나오는 거잖아. 그럼 여기서 not talking이라는 건 뭐지? 동명사 주어입니다. 말하지 않는 것이 얘가 동사, 얘가 주어 만드니까 동명사 단수 취급하죠. 가목적어입니다. 더 쉽게 하니까 진목적어예요. 잊게 하는 걸 더 쉽게 하니까. 그래서 말 안 한다는 거죠. Once 일단 뭐뭐 하면 네가 말하면 발생한 일을 너한테 그럼 너가 어떻게 돼? 당연히 less가 맞지? 잊기가 좀 힘들겠죠? 말을 했으니까. 오케이. 부분들을, 이야기의 부분들. 어떤 부분? 네가 말한. 무슨 격이지? 목적격이라 그래야 돼. 뭐가 없어? 목적어가 지금 없는 거지? 이해되죠? 여기다가 아무 생각 없이 이러면 안 돼. are told라 그러면 안 된다고. 들은 게 아니잖아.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. 자, 여기는 문장 넣기예요.
자, 어떤 면에서 말하는 것. 이야기를 말하는 것이 동명사 주어지. 여긴 지금 not이 들어가지 않았어. 이야기를 말하는 것이 만든다. 사역동사예요. it은 이야기지. 이런 이야기가 동사원형 쓴 거지. 발생하도록. 다시 발생하도록. 이해되지? 자, 만약 이야기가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수동태. 당연하죠. 이가 써보면 알죠. 처음부터 이야기가 말해지지 않았다면, 말해지지 않는다면, 그러나 그 이야기가 존재할 것입니다. 어, 선생님 존재하지 않는 거 아니에요? 뒤에 잘 봐. 원래의 형태로. 더 과장되지는 않고 그 원래의 형태로만 남아있을 거 아니야. 이해돼? 오케이. 다시 이야기가 만들어지지 않았어. 이야기가 불려지지 않았단 말이야. 다시 이야기한 게 아니란 말이야. 그렇다면 그 이야기가 어떻게 남아있겠어? 어떻게 존재하겠어? 원상태로 그대로 있을 거 아니야. 이해되지? 예를 들어, 자, 어떤 형태로 있을까? 형태로. 어떤 형태? 여기 서술형 부분이야. distributed, 분배되어져 있는 형태로. 이런 정신적인 구조에, 즉 정신에. 어떤 정신? 사용되었던. 이니셜, 처음 과정에 있었던 형태로. 처음의 형태 그대로 있다는 거잖아. 이해돼? 오케이. 자, 그러므로 연결어 잘 봐둬야지. 연결어가 지금 여기 뭐뭐 나왔어? However 있고 thus 이렇게 있어. 자, 이런 어떤 면에서, 어떤 면이냐? 이런 동격이다. 동격 다음에는 완벽한 문장이 나오잖아. 뒤를 잘 봐. 얘가 주어고 동사가 뭐로 돼 있어? 비동사 피피로 돼 있으니까 완벽한 문장이지. 자, 이런 이야기라는 게 다시 만들어진다라는 면에서 이해됐냐? 리아리 이런 면에서 경험이라는 것이 remain, 남아있습니다. 일형식 동사야. 수동태로 쓰면 안 돼. 그러니까 이야기라는 게 다시 막 구성이 되고 다시 만들어지면 그 경험, 다시 말하면 옛날에 있었던 그 경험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남아있게 될 거 아니야. 이해되지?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경우가 있다고, 잊기 위해서. 이게 핵심인 거지. 자, 뭐 할 때, 경험이 일 때, 나쁜 경험일 때, 그 감각, 있다라는 감각, 기억 속에 있는 그 감각이 갖는데 annoying, 짜증나는 심리적 결과를 가져옵니다. 짜증나는 사람의 감정인데 결과는 사물이잖아. 그래서 아이엔지를 써야 돼요. 오케이? 이 글의 주제는 뭐예요? 우리가 잊기 위해서 말을 하지 않는다는 거지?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는 거지? 맞아? 오케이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